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 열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의 육신이 성령의 전이 된다는 것은 확실한 사실입니다. 이것은 또한 경험을 통해 실증될 수 있습니다. 경험을 통해 실증될 수 있다고 선언합니다. 경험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경험이 없으면 안 된다는 거죠. 다시 얘기하면. 그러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고린도 교인들처럼 이 영광스러운 사실을 망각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그들 안에 거하시지만 그들은 성령이 존재하시지 않는 것처럼 느낍니다. 우리는 믿음을 행사하여 이 하나님의 사실을 믿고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만일 우리가 믿음으로, 믿음으로 이 사실을 의지하면 성령께서 우리 영혼의 성결과 기쁨과 의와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져다 주실 뿐 아니라 우리의 약하고 지치고 병든 육신의 생명과 능력과 건강과 힘을 주시는 것을 발견할 것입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저, 썼, 썼지만 우리가 뭐, 뭘, 뭘 말, 간단히 말씀드리면 뭐냐. 앞에 방송에서도 뭐 우주 얘기도 하고 뭐 이, 이런 이야기를 했지만 우리, 그 우리 존재라는 것이 지금 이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한국의 교인들, 이 신도들, 이분들 생각이 어느 정도, 어느 수준에 있느냐. 많은, 그러니까 이제 너무 이 얘기만 무척 많이 하지. 맨날 하다시피 한 얘기예요. 한국 교회가 절대적으로 문제가 생겨나기 시작한 게 어디냐. 교회의 첫째, 하나님을 구하지 않았어요. 성령님을 구하지 않았어요, 교회가. 그러다 보니까 교회에 성령님이 안 계세요. 하나님도 안 계, 당연히 하나님도 안 계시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문제가, 심각한 문제가 생겨난 거예요. 이것이 저는 잘은 모르지만 유럽의 교회도 하나님이 떠나서부터 내가 보기엔 저, 이, 저 쇠퇴하기 시작했을 것이라고 봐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계신 교회는 흥왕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원래 뭐 갖가지 뭐 이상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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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 저, 저, 저 타종교들 뭐 얘기하는 것처럼 그런 그, 그, 뭐, 그것들, 그, 그런 신들이란, 그 신도 아니지만 신이란 그, 그 존재들도 이 자기 믿는 사람들 부자 되고 잘 되게 한다고 하는 것은 어느 종교나 다 똑같은 저, 저, 저 방향으로 끌고 가는 그 공통점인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성경에다가 당신의 약속을 직접 기록하시고 써놓은 것이 그 한두 군데입니까? 복 받고 머리 대고 꾸여주지, 꾸, 꾸여주게 하지, 꾸임받지 않게 하고 막 머리 저, 뭐 절대 어쨌든지 하나님 믿는 사람은, 예? 천대까지 복을 받고, 예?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고 글로 쓰시고 직접 저, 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하셨는데, 현대를 살고 있는 우리, 현대에 살고 있는 한국교회 교인들, 과연 현재 그렇게 약속하시고 그렇게 하셨다고 하고 하셨는데, 하셨다는데, 왜 현대를 살고 있는 우리한테는 여러분 차 좀 좋은 것 타고 좀 집 좀 좀 더 비싼 집 살면은 그게 그걸로 끝입니까? 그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그거 정도로, 그거 정도를 하나님께서 잘 될 거라고 생각하고 말씀하신 약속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고 여러분들이 지금 누리고 있는 그거를 그것 정도 되게 만들어 주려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을 향해서 말씀하신 일들이 그것을, 그것이 목적이고 목표이라고 생각하셨다고 여러분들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자신도 아니라고 지금 대답하실 거예요. 아니죠. 이거는, 이거는 본질에서, 본질 중에서 만분의 일인지 십만 분의 일인지도 아닌 문제들이, 한마디로 말해서 거론하지 않아야 될 문제들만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예를 들어, 들어드린 것일 거, 들어드렸을 거예요. 사실은 이 얘기가 없느냐? 성경에 이미 있다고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 그 전후를 쭉 보면 들에 있는 들, 들풀을 봐라, 하늘을 나는 새를 봐라, 그, 그것들, 그들이 무슨 뭐 돈을 버냐, 무슨 무슨 자기를 위해서 일을 하냐, 아무것도 안 해도 먹을 것 만들어 놓고 때 되면 꽃 피게 해주고 꽃 지게 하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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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뿌려서 씨 늘어나서 종족 번식하게 해주고, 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 먹고 입고 자고 다 쓸 것 다 하나님이 채워주신다. 그러니까 그거는 그 부분은 신경 쓰지 말아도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고 계셔요. 그런데 지금 현대를 살아가는 한국교회 교인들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는 것만 지금 신경 쓰고 있어요. 정, 전, 진짜로 신경 써야 되는 영의 문제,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 이런 부분은 신경을 하나도 안 써. 근데 안타깝게도 안 쓰게 되는 이유를 여러분들이 들어보시면 참 너무 안타까울 거예요. 이걸 누가 그러면 이야기를 하고 누가 저 그 영적인 저 지도자로서 여러분들을 앞서, 앞서서 안내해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소개하고 성령님을 만날 수 있게 안내하는 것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 데가 그런 목사님이 계십니까? 없잖아요. 여기서 여기서 문제의 실마리는 여기에요. 그런 말을 하시는 분도 없고 그런 일을 하시는 분은 더더욱이나 없어. 그러니 그러니 교회에서 하나님을 구할 일이 있겠나요? 성령님을 만나려고 노력을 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데, 하나도 없는데, 그러니 성령님을 찾아야 성령님이 모셔야 오시는 분이 그분인데 찾지도 않고 모시는 건, 모시는 건 그만두고 찾지도 않으니 교회에 성령님이 있을 수가 있어요. 성령님이 있는지 없는지 여러분은 모를 수 있어요. 물론 그럼 당신은 아니야. 저도 잘 몰라. 그런데 딱 아는, 여러분도 아는 이야기 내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동의할 수 있는 거. 성령님이 안 계실 때 나타나는 일들이 교회에, 한국교회에, 현대 한국교회에 다, 다 미안하지만 한국교회에 들은 그런 성령님이 안 계실 때, 하나님이 안 계실 때 나타나는 일들이 나타나는, 나타나지 않는 교회가 과연 몇 개나 있습니까? 하나님 안 계실 때 나타나는 일들이 다 나타났어. 그건 뭐, 이게 뭐예요? 안 계실 때 나타나는 일이 나타났다? 안 계시다는 소리 아니야? 이게 현실이잖아. 이걸 누가, 누가 한국교회 교인들이 부정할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거를 여기까지는 다 알아요. 한국교회 교인들이. 이거 아니다. 이거 잘못됐네. 이거 문제 있네. 여기까지만 안다고. 그럼 그 다음에는 뭔데? 그 다음에를 못 해주는 거예요, 목사님들이. 그 다음에는 이제 방법이 없어. 갈 데가 없어요. 성령님을 소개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일에, 그 일에, 저, 저, 그 일을 앞장서서 저 영적 지도자인 목사님들이, 담임 목사님들이 그 길로 그쪽으로 성도들을 안내하고 소개하고 그 다음에 이 상담하고 돕고, 어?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그런 걸 못 하잖아요. 왜냐? 자기도 하나님이 없는데 뭐 어떻게 다 남을 하나님을 소개해줘. 여기에 지금 현대교회, 또 제가 볼 때는 유럽의 교회도 똑같은 환경이었을 거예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관계하고 교통이 안 돼서 그렇지, 관계하고 교통이 되어진다면 앞으로 이 뒤로, 제 뒤로 천년 뒤에도 저 신앙, 신앙생활을 불같이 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있어요. 왜냐? 전지전능하신 분을 관계하고 교통하고 경험하고 체험이 되어지면은 믿지 말, 믿지 않을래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열두 제자가 사도 바울이 목을 턱 내놓고 목이 뚝 잘리도록 저 순교할 수 있는 게 여러분 그냥 되는 것인지 알아, 아십니까? 순교를 그분들은 영광으로 알고 간 사람들이에요. 이게, 이게 여러분들 생각에는 그냥 아이고 뭐냐 그냥 감정 충만처럼 그냥 기분이라 웃, 우쑥하면 그냥 봤다가 그냥 되면 바로 순교지, 이렇게 생각해서 순교되는 것처럼 여러분 생각하시려는지 모르는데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의 육신의 생각이라도 잘 한번, 자, 순교될 상황이 어떤 상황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는데 이게 과연 합당할 것이냐.
여러분, 그게 그냥 되는 일이 아닙니다. 경험, 체험, 관계, 관계가 열리고 이런 정도 수준이 아니에요. 그보다 훨씬 더 높은, 높은 차원에서 하나님과의 관계와 교통이 되어졌기 때문에 아무렇지 않게 베드로 같은 경우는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부인했던 자인데 하나님과 똑같이 십자가형을 받을 수 있어. 뒤집어 주세요 했잖아. 십자가형도 도저히 사람으로 받을 수 있는 형, 형벌 중에 가장 극단의 아픈 저 고통의 저 고통의 아픔이 온다는데 그것보다도 거꾸로 매달리는 이 베드로는 그 고통이 얼마나 어마, 어마무시했을 것 같아요. 고통을 생각한다면 그분은 그 말 못해요. 이래 가나 저래 가나 똑같이 가는 건데 고통에, 고통에 두려워 떠는 사람 같으면 그 말 못하는 겁니다. 근데 그 고통을 하나님과의 관계와 교통과 경험과 체험하고 동행하심의 그 권능으로 그 고통은 아무것도 아닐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두려움 없이 베드로가 말했을 겁니다. 덜덜덜덜 떨어가면서, 떨어가면서 이렇게 말했을까요? 아닐 겁니다. 담대함으로 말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폴리캅이라는 그런, 그런 분들 화형 받으면서도 그분이 얘기했잖아요. 불 속에서, 응? 불을 붙여서 불이 막 타오르는 불 속에서 그랬다 하잖아요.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 나를 한 번도 부인하지 않으셨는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부인하느냐. 이런 소리를 마지막 불이 타는데 여러분 얼마나 살았겠어요? 여러분 불 타는 중에 극단의 고성, 고성과 그 고통을 울부짖고 부르짖고 하다 죽는 것이 사람의 육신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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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동물적인 육신의 속에서 나올 수 있는 것이지 그런 말들이 나와질 수 있을 것 같습니까? 그게 여러분들 그냥, 그냥 지금 우리 한국교회 현대 교인들이 지금 교회, 교회 다니면서 그냥 대충대충 달아가며 다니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화형시키면 그런 소리가 나와질 것 같습니까? 여러분 이게 뭔가 있는 것이란 말이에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과 관계가 제대로 되고 하나님과 교통이 되면은 그거에 대한 그 교통과 관계가 되는 것에 대한 다름, 다름, 거룩함, 경건함이 밖으로 흘러나오게 돼 있다고요. 근데 한국교회 그걸 못하잖아요. 못하고 있는 문제가 지금 오늘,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이 부분에 물론 다 거기에 그냥 안주하고 뭐 다도 나, 남도 다 그러는데 뭐 나도 어쩌겠어 그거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이 방송을 봐서 그래도 나름대로 깨달음이 있고 정신을 차려야 되겠다는 생각은 하시는 분이라면 이건 보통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지금 당장 성령님한테 물어보시란 말이에요.
성령님한테 무릎 꿇으셔야지. 그렇지 않고 아이고 아이고가 무슨 아이고예요 지금. 지금 시대가 얼마나 지금 어, 저, 저 어마무시한 이 저 상태로 지금 빠져들고 있는데, 여러분 지금 지금 세상에 나타나고 드러나 있는 사실들, 현실들을 여러분 보십시오. 사람이 할 수 없는 일도 할 수, 정말로 도덕 윤리를 말할 것도 없고 동물로서도 할 수 없는 짓들을 서슴없이 하고 있는 것이 현대, 한, 현대, 현대인들의 저, 저 모양들이잖아요. 아무 관계없는 사람을 그냥 총으로 쏴서 죽여. 아무런, 자기랑 무슨 뭐 이름을 알았나, 뭐 성을 알았나. 이런, 이런, 이거 한마디로 말해서 무지막지한, 무지목매, 이건, 이건 뭐 말로 표현할 수가 없다고. 이게 뭘, 이게, 예? 이게 정말로 아비규환하는 지옥과 뭐 다르겠어요? 지금 여러분이나 저한테 직접적인 공격을 안, 안 받으니 여러분들은 나는 아니니까 비껴서 있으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지금 되어지고 드러나 있는 상태를 보십시오. 이게 무슨, 이게 바로 지옥이지 뭐예요. 조그만 지옥. 나가, 내가 아직 지옥에서 펄펄 뛰는, 뛰는 것을 안 뛸 뿐이지 지금 되어지고 드러나는 상태를 보십시오. 지옥이라고 표현해도 틀리지 않을 만큼 극단의 극악으로 지금 가고 있잖아요. 하, 이런 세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데 그냥 아무렇지도 않고 눈만 껌뻑껌뻑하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남 다니는 대로, 남 하는 대로 교회 다니니까 나는 아무 문제 없을 거야. 이거 되겠습니까? 우리 이거 정신 차려야 되고 다시 돌아봐야 되고 정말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야 될 시대, 시대에 살고 있으면서 그냥 가만히 있어도 괜찮겠습니까? 남들 다 그러니까 나도, 나도 할 수 없이 뭐 똑같이 그래야지. 그러면 그분은 하는 수는 없어요. 그분들 다, 그분들 하는, 들이, 하는 대로 같이 따라 하시니까 그분과 똑같이, 그분들과 똑같이 같이 가셔야 돼. 그 어디겠어요? 여러분 듣기 싫고 절대로 동의하지 하기 싫어하는 지옥이에요. 지옥 가야 돼요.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 방송의 목적이, 목표가 이거예요. 여러분 지금 진짜입니까? 여러분 진짜 제, 저 믿는 자로서 바르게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진짜 하나님과 교통하고 관계가 되, 되는 진짜 크리스찬, 리얼 크리스찬 맞습니까? 이러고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 물어보는 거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따지는 거예요. 확인해 봤습니까? 이걸 지금 여러분한테 이야기하는 거예요. 심각하게 생각해 보셔야 될 일이라 이거예요.
성령은 우리의 육신에 그의 영광스러운 육신의 주요 요소들과 함께 그리스도의 생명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육신이 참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면, 다시 말해서 육신이 그리스도께 완전히 복종하고 모든 자아의지와 독립적인 행동을 부인하며 주님의 성전이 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추구, 추구하지 않는, 않는다면 성령께서 틀림없이 우리의 죽을 육신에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생명을 나타내 주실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우리 육신의 건강과 생명이 되어 주심으로, 생명이 되어 주심으로 우리가 참으로 주님의 치유와 강건케 하심을 경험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가 우리 육신을 성령의 전으로 생각한다면 참으로 놀라움과 사랑 가운데 그를 따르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따르죠. 순교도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여러분, 우리 하나님과의 여러분과의 관계에서 바른 관계고 옳은 관계에만 있다면 결과가 거리 그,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게 돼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열두 제자가 모두 다 순, 순교했어요. 예수 믿어서 그분들 저, 저 벤츠 타고 다니고 뭐 대궐 같은 집에서 살지 않았고 예수 믿어서 그 사람들 국조 총독되고 왕 된 적이 없어. 오히려 예수 믿어서 훨씬 더 고, 고난하고 고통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을 이미 그걸 왜, 왜 하나님께서 그분들을 그렇게 실제 삶을 그렇게 살게 하시고 그걸 삶에 살게 하신 것에서 멈춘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으로 그걸 지금까지 수천 년이 지나는 현재까지 그걸 전, 전, 전하게 하고 우리의 삶의 본보기가 되고 삶의 그, 저, 그 표준점이 되고 기준점이 되도록 우리한테 글로 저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으로 우리들한테 그걸 읽게 해주시겠어요. 너희도 그렇게 살아라요. 간단히 얘기하면. 그렇게 살아야 된다. 이걸 말씀하고 있는 거라고요. 근데 현대인들이 뭐예요? 내가 불편한 거 하려고 하나요? 내, 나한테, 내한테 요만한 손해만 끼쳐보십시오. 아마 하나님도 요만한 손해만 끼치면 하나님 이럴 수 있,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 하고 덤벼드는 게 현대 교인 아닙니까? 내가 얼마나 하나님한테 많은 잘, 저, 잘한 일이 얼마나 많은데 이러면서. 이게 현대, 현대, 현재 교인들의 현실이에요. 내가, 내가 말을 하면서도 죄송하고 부끄러워서 웃음이, 헛, 헛웃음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아, 이런 걸, 이런 상태를 우리 그냥 주변에서, 주위에서 매일 눈만 뜨면 보고, 보고 있고, 이, 이, 저, 그 귀만 열면 들리는 상황에서 살고 있으면서 그냥 나는 뭐 나한테 무슨 문제 없고 평탄하고 그냥 이만큼 순리롭게 살았으면 감사하지 이러고 그냥 우물우물 갈 겁니까? 여러분들은 그 길을 택하실 겁니까? 이거 아니라는 것, 아니, 아니, 아닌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러다 우리 정말로, 정말로, 정말로 천국 가고 지옥 갔다 온 간증하는 사람들 말 들어보면 정말로 어마무시하다는데 지옥이 그냥 거기 가실 겁니까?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 거기 가시지 말라고. 어떤 면에서는 이런 이런 여러분들 듣기 싫어하고 여러분들 정말로 예, 반대하시는, 예, 싫어하시는 말만 계속하는 이 방송을 이 늙은 나이에, 늙었어요. 저 육십네 살이면 늙은 거지 뭐. 육십넷이 젊어요? 물론 뭐 칠십 먹으신 분들은 젊다고 하실 수 있지만, 예? 보편 타당 상황이 있는 수준에서 볼 때 늙은 사람 아니야? 늙은 사람 시켜서 <laughs> 이 방송을 하시게 하겠냐고. 이게, 이게 저 같은 사람이 나서서 이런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눈다는 것 자체가 무슨 소리냐. 다른 관점에서 보면 심각하다는 거예요, 지금. 세상이 지금 심각한 상태에 빠져 있다는 거예요. 안타까워요. 정말로, 정말로 여러분과 나눈다고 여러분과 같이 이걸 같이 교통하고 관계는 한다 하지만 하는 저도 이야, 이런 생각이 정말 많이 들어. 저도 좀 저도 정말 멋있게 마라나타 하는 이 어떤 분이 이 며칠 전에 이렇게 돌아가셨다, 이렇게 하나님 만나서 하나님 손잡고 하늘나라 갔습니다, 이런 얘기도 좀 하고 이러고 싶지. 그저 여러분들 막 이 큰일 났습니다, 이렇게 사시면 안 됩니다, 맨날 이런 소리를 하니까 저도 마음이 많이 부담스러워. 저도 막, 막 이런 얘기도 좀 하고 싶고. 왜냐면 제가 얼마나 이게 막 이 저 저 저 저 이 저 저 뭐 열정 열정적인 사람인데. 아, 근데 지금 그냥 이거 뭐 이, 이 글만 딱 뜨면 뭐 뭐 맨 나오는 나오는 말이 이런 말밖에 안 하니 어떻게 해야 될지. 여러분 여러분도 걱정 한번 고심하고 고민해야 되면서 여러분들 저를 위해 기도 많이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저를 위해 기도해드리, 해주셔야 저도 여러분을 위해서 정말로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하심, 성령님의 진실하심, 진솔하심을 여러분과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제가 이게 이렇게 나눈다고 방송하고 맨날 하면서도 늘 마음에는 무거워요.
그럼 나는 지금 그럼 어떨까? 저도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한테 여러 번 뭐 누차 뭐 고백했지만 여러분들 앞에 이 말 할 수 있는 저, 저, 저 삶을 충분히 틀림없이 사느냐? 아무리 생각해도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 물론 여러분보다 조금 나을 수는 있어. 그거는. 왜냐? 성령님의 눈치를 채고 성령님과 교통하고 관계를 하니까, 예? 경험하고 체험이 늘 일어나고 대화하고 하니까 좀 덜, 덜한 거는 있을라는지 몰라도 솔직히 저도 나나 잘하세요 수준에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니나 잘하세요. 남 얘기하지 말고. 이 수준에 있는 제가 여러분 앞에 나와서 이런 소리 하니까 저도 무겁, 무겁거든 마음이. 그럼에도 어쩌겠어 여러분. 하는 수 없어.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는데 어떻게 안 하고 배겨. 안 하면 여러분 못 살아. 하나님이 이게, 이게 영적인 이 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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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스, 이 압을 느끼 시작하면 여러분, <laughs> 제가 보기로는 골리앗도 못 당해. <laughs> 골리앗 뭐 창으로 찔리는 거지. 차라리 창이, 창이, 창 찔리는 게 낫지. 영적으로 압력 누르는 거는 이건 차원이 다른 거예요. 할 수 없어요. 근데 감사하게, 그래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실하게 했는지, 어쨌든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여러분, 저 얼마나 저는 저 자신에게는 영적으로 굉장히 단단해지고 정말로 이게 튼튼해지면서 저 영적으로 성장, 성장하고 성숙해져 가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느냐면 너무너무 좋아. 그러니까 이제는 뭐 전에는 뭐 가끔가다 세상 얘기도 뭐 끼어들고 그러는데 이제 아예 세상 얘기는 아예 이제 덮었어. 이거, 이거, 이거 생각하면 그래, 하나님께서 또 이런 은혜도 주시고 하나님께서 또 보상도 주시는 거라고 나는 생각해. 왜냐면 영적으로 성장이 자꾸 돼가고 성숙해지는 걸 제가 알 수 있거든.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해야 돼? 여러분 싫어해도 열심히 해야 되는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도 깊이 한번 생각하시면서 정말로 여러분도, 예? 이 시대 이 시점에서 현재 내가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는지 한번 돌아보시길 권해드리면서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